안녕하세요. 오늘도 공감여행 채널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창 강변에 넓은 주차장이 있는 이곳은 평창 백일홍 축제가 열리고 있는 곳인데요. 전체 칠 구간으로 나누어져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나란히 있는 해바라기 뒤로 분수대가 시원하게 물줄기를 뿜어내고 있네요. 평창 백일홍 축제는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열리는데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천만송이 백일홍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Out of my mind.
전망대에 올라서면 엄청난 넓이의 꽃밭에 백일홍 및 황화코스모스 등이 만개해 있는 모습을 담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백일홍은 원산지가 멕시코이며 백 일 동안 꽃이 핀다는 의미입니다. 이곳의 주차료는 무료이지만 입장권은 삼천 원을 받는데 전혀 아깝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We're happy there.
자전거를 이용한 포토존 등 다양한 포토존이 준비되어 있고요. 쉬어갈 수 있는 의자, 여러 종류의 가게, 그리고 목마름을 보충할 수 있는 카페와 다양한 체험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행부터 보기 좋게 날아갔지. All the bars everywhere close nine p m. And I'm looking for a place to have fun with you, yeah. But there's nowhere to go. 이젠 지쳐가 oh, out of my mind.
자이언트 백일홍 앞에서 인증샷은 빼놓을 수 없겠죠? 붉은 토끼풀 옆으로 멋진 자태를 뽐내고 있는 칸나가 활짝 피어 있군요. 생화로 만든 포토존에는 벌들이 많이 날아다니고 있네요. 시원한 분수대와 물레방아 옆에 있는 카페에는 많은 사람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We're happy there.
이 꽃은 왜 남의 밭에 와 있을까요?
행복했던 그대로. We're happy there. 다시 돌아가자.
백일홍 꽃말은 인연 행복입니다. 이곳에서는 백일홍을 색깔별로 심어 놓았는데 그 꽃말이 각각 다르답니다. 흰색은 순결을, 노란색은 그리움을, 빨간색은 인연과 애정을, 그리고 주황색 백일홍은 헌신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백일홍 꽃의 향이 진하지는 않던데 커다란 나비 한 쌍이 찾아와 아름다운 날개짓을 하고 있네요.
네 두 눈 속에 그려진 별을 보고파 있잖아.
꽃잎이 싸고 있는 꽃술도 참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목소리에 기대어 잠이 들고파.
전형적인 파아란 가을 하늘 아래 아름답게 수놓은 백일홍 등의 다양한 꽃밭은 산책하는 내내 콧노래가 절로 나오게 만드는군요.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약 한 시간 동안 천천히 산책을 하는 내내 평화로움과 힐링이라는 느낌을 가지고 다녔을 정도로 아주 만족스러웠던 장소였네요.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
길게 뻗은 제방길을 따라 트랙터가 끌고 있는 깡통열차도 왕복 운행을 하고 있는데 이용료는 오천 원입니다. 한참 동안 백일홍 꽃밭을 걷다 보면 노란 황금 물결의 장관을 이루고 있는 황화코스모스 밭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미소에 내 가슴이 봄이 되었다.
반짝이는 강물을 배경으로 한 코스모스가 참 세련되어 보이네요. 황화코스모스의 꽃말은 야생미입니다.
네 생각에 내 마음에
백일홍은 화려하지 않으면서도 예쁜 순수한 느낌의 꽃밭이라면 황화코스모스는 화려한 꽃밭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평창강변엔 제가 좋아하는 키 큰 해바라기가 자태를 뽐내고 있네요.
사랑스런 향기 되어
커다란 토끼와 강아지 가족의 조형물도 반갑게 인사하고 있습니다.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뜬금없이 백설공주와 난장이들은 어떤 인연으로 여기 있는지 궁금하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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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반려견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반려견 피크닉 구간이 설치되어 있는데 반려견 쉼터와 놀이터 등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아, 너는 말야 날 깨우는
이 조형물은 야간에 더욱 빛을 발하겠지요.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백일홍 꽃밭이 끝났나 하는 순간 또다시 눈앞에 넓은 백일홍 밭이 펼쳐지네요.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액자 모양과 하트 모양의 포토존에서 추억을 남기려는 사람들이 참 많군요. 앙증맞은 다리를 건너 드넓은 백일홍 꽃밭으로 가보는데요. 이곳의 백일홍은 훨씬 더 키가 큰 백일홍이군요. 마지막 구간에는 단풍나무길, 대왕참나무 숲길이 조성되어 있는 힐링 공간이 있으니 산책하면서 여유를 느낄 수 있습니다.
다시 뒤돌아왔던 길로 가보는데 지고 있는 해와 파아란 하늘이 또 다른 모습의 광경을 펼치고 있습니다. 파아란 하늘을 배경으로 한 백일홍이 너무 예쁘군요. 제방길 아래 마련된 터널을 이용해 가보는데 야간에 불이 들어오면 참 멋질 것 같습니다. 빨강과 노랑의 칸나가 백일홍 밭에서 아름다운 자태를 맘껏 뽐내고 있네요. 해바라기도 평창강을 배경으로 활짝 피어 위엄 있는 모습으로 관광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축제 기간 중 매일 다양한 형태의 공연도 준비되어 있어 이 가을의 초입에 맘껏 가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평창강변에 펼쳐진 백일홍 꽃밭을 거닐며 소중한 인연과 함께 행복한 웃음꽃을 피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평창 백일홍 축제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만족하셨기를 바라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